시편 107편 4절부터 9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날씨가 몹시 더워서 낮에 폭염 또 밤에 열대야 지치기 쉬운 계절입니다. 그런데 더위 하면은 아프리카를 연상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여름은 사실 아프리카보다도 더 덥다고 합니다. 이렇게 폭염을 떠올리게 되면은 우리는 흔히 어떤 사막의 그런 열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의 제목에도 보면은 광야 사막길에서, 이거는 이제 오늘 본문 4절에 보면은 언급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광야라는 말뜻 그대로 드넓은 그 벌판이죠. 그런데 사막하면 이제 모래가 있는 곳이고, 그래서 여기 오늘 이 성경에는 광야와 사막을 함께 언급하면서 이것은 거기서 의미하는 바 황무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거칠고 쓸모없는 땅. 그런데 광야나 사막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비유하기도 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은 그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였다. 방황한다는 것은 길을 잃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했다는 말씀과 연결이 돼 있어요. 거주할 성읍이라는 것은 갈 곳을 의미한다 그러면은 그 갈 곳을 향하여 갈 길마저 잃어버렸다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갈 곳을 알지 못하면 갈 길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은 우리 일상에서도 갈 곳을 안다 하더라도 때로는 우리가 갈 길을 잃어버리고 헤맬 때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은 누구나 방황하기 쉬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성경에는 의외로 길에 대해서 강조하는 표현이 많습니다. 욥기 23장 10절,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랬어요. 욥이라는 사람은 그가 죄 없이 고난당함으로써 의인의 고난을 강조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우리는 보통 어떤 고난을 당할 때 죄를 생각하기 쉽죠. 또 만일 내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할 때는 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네, 내가 고난당할 짓을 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한 고난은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욥처럼 자기가 고난당할 이유가 없는데 자기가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이 아니기 때문에 더 억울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실 내가 가는 길을 내가 안다고 해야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우리도 오늘 내가 가는 길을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는 것처럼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길을 알지는 못하더라도, 그래서 내 가는 과정 속에서 이따금 당하는 힘든 상황, 그럴 때 이 욥은 여기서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단련하신 다음에는 그를 정금같이 다시 세우시겠다는 걸 믿는 거예요. 물론 우리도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할 때는 즉시로 회개해야겠지만, 그러나 사람이 자기 죄를 깨닫기 전까지는 지금 내가 당하는 것에 대해서 억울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더라도 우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나를 단련하시는 시간, 그래서 내 믿음을 정금같이, 옛날 성경에는 정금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순금 같은 믿음으로 나를 세우시기 위함이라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먼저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잠언 16장 9절에도 보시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 가끔 우리 인생에 내 가는 길에 대한 계획을 하잖아요. 내 마음으로부터 자기 길을 계획한다 하더라도 그의 뜻대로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그 까닭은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이 또한 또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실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내 길을 계획한다 하더라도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이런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먼저 인정해야만 합니다.
또 그 길이 우리는 이따금 곁길로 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시편 107편 오늘 읽은 7절을 말씀에도 보면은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이미 4절에서 언급한 것처럼 거주할 성읍을 알지 못해서 방황했다고 했는데 여기 7절에서는 바른 길로 인도하심으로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바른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어렵죠. 그런데 바른 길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 바른 길이에요. 그렇다면 비록 우리는 바른 길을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바른 길로 갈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늘 갖게 되는 것이죠. 또 거주할 성읍에 이른다고 할 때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는 늘 나그네와 같은 머무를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러나 결국 우리가 마지막 거주할 성읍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의미하는 마지막 거주할 성읍은 하나님이 계시는 본향 천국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는 그 천국 본향을 향하여 갈 때에 우리가 바른 길을 가야만 그 길에 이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를 때만이 우리도 거주할 성읍에 이를 수 있겠다는 것이죠. 또 잠언 10장 9절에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따금 우리가 불안해질 때가 있어요. 그런 것은 만약 우리가 옳지 않은 일을 행할 때, 또 내가 가는 길이 바른 길인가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그럴 때는 내 마음이 몹시 불안하죠. 그래, 평안하다는 것은 그 불안과 반대적인 상황이에요. 언제 평안할까요? 바른 길을 행할 때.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은 늘 마음이 평안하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옳은 일을 하다가 때로는 힘든 일을 겪어도 그래도 마음은 편안한 거예요. 그처럼 평안이라는 건 바른 길로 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죠. 그러면 여기 오늘 이 바른 길로 인도하실 때 우리의 마지막 천국을 향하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바른 길을 갈 때에 우리의 걸음 또한 평안하게 하신다는 그 약속, 우리 늘 마음에 새기시고 천성을 향하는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과정이 늘 바른 길을 향할 수 있도록, 그것은 우리가 판단할 수 없기에 주님과 동행할 때만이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5절에도 보면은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광야 사막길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은요, 첫 번째 육신이 곤고한 거예요. 그래서 주리고 목이 마르는 기갈, 기라는 게 주린다는 뜻이고 갈이 목이 마르다는 뜻이에요. 인생이 기갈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몸이라는 것이 분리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과 혼과 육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육신이 이렇게 곤고하면은 우리의 영도 피곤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갈급한 인생은 또한 갈급한 영혼으로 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1절도 보시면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갈급한 영혼을 비유하기를 내 영적인 상태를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하나의 장면을 비교하자면은 마치도 목이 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다니는 그 갈급함과 같이 하나님을 찾는 내 영혼의 상황이 그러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 내 영혼이 마치 목이 말라 목이 타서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사슴과 같다. 그러면은 좀 이해가 빠르겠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그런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면은 물을 찾아 이렇게 짐승들이 모이면은 그 주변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죠. 그 포식자들이 먹잇감을 구하느라고 이 물 먹으러 오는 짐승을 노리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은 갈급한 상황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 당사자에게는 위험한 상황이죠. 우리의 영혼이 갈급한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이지만은 사실은 그렇게 하나님을 잃어버릴 만큼 갈급한 것은 사실 우리 상황이 위험한 지경에 이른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영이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갈급할 정도로 위험한 지경에 처하지 않도록, 그러려면 우리에게 항상 바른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리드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 그것이 우리의 삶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또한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 본문의 6절을 보면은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져주셨다. 여러분이 광야 사막길에서 갈급한 인생, 또 영혼도 갈급해질 뿐만 아니라, 그러나 또 나타나는 현상은 근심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죠. 우리 인생이 염려, 걱정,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염려, 걱정, 근심 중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것은 소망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 염려, 걱정, 근심에 사로잡히면요, 기도하는 것을 잊어버리기도 쉬워요. 그래서 사실은 염려, 걱정, 근심이 많을수록 기도를 놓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근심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것, 부르짖는 것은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그러면 여러분 근심 중에도 기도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근심 중에도 기도하면 근심이 풀릴 수 있고요. 또 고통 중에서 건지신 것처럼 고통 중에도 기도하면 고통으로부터도 자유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근심이 깊어지면은 환난을 겪을 수도 있어요. 시편 107편 13절 14절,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사망이 깊어지면요, 결국 여기 다음 후에 보는 대로 흑암과 사망의 그늘 속에 갇히기 쉬운 거예요. 흑암이라는 것은 그 지척을 구분할 수 없는 깜깜한 상태. 비록 우리가 대낮이 환하다 할지라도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는 이렇게 흑암 속에 살아가는 때도 있습니다. 또 사망의 그늘이라는 것은 그 속에 올무와 덫을 말하는 거예요. 죽이기 위해서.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에요. 흑암과 사망의 그늘은 우리의 의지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 또 얽어매는 줄, 이런 것으로 인하여 우리 인생이 계속 꼬이게 되는 거예요. 그는 어디로부터 시작하냐면 환난이 점점 더해질 때에 이런 것이 더 고통을 겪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고통에서 구원하신다. 그러면은 그 환난 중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흑암과 사망의 그늘로부터도 얽어맨 줄로부터도 하나님이 이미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환난 중에 기도하는 걸 놓치게 되면 결국은 흑암과 사망의 그늘, 그 얽어맨 줄에 의해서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앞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근심 중에도 또 고통 중에도 환난 중에도 소망을 있는 것은 기도할 때 그렇다는 거예요. 기도를 놓치지 않는 한은. 그러면 우리는 그 모든 지경에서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또 그로부터 문제가 풀릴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본문 9절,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우리의 영혼의 상태는요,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가지. 먼저 사모하는 영혼이라는 것은 일상에서 어떤 문제가 없어도 우리가 늘 은혜를 사모하는 영혼일 때 만족의 은혜를 주신다는, 은혜를 사모하는 영혼이 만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내게 어떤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문제 없는 인생 없죠. 그러나 문제가 있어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문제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만 그 문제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감을 주신다고 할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런 문제는 문제도 되지 않는 거예요. 만족함이라는 것은 부족함이 없을 때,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만족한 거예요. 그래서 일상 평소에 사모하는 영혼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 일 없는 것 같은데 일상 속에서 사모하는 영혼일 때 만족하게 된다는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때때로 주린 영혼일 때, 주린 건 내게 결핍된 부분이 있을 때는 것이에요. 그럴 때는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여러분, 채워주신다는 것이 단순한 의미가 아니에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컵에 오염된 공기를 빼내는 방법은 깨끗한 물을 집어넣을 때 그 깨끗한 물을 통해서 오염된 공기가 빠져나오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린 영혼일 때는요, 여러분, 주리다는 게 뭐예요? 배고플 때, 특별히 먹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가리지 않고 아무거나 막 먹잖아요. 이게 먹어야 할 때 먹어야 할 것인지 먹지 않아야 될 것인지 분별이 돼야죠. 그런데 분별하지 않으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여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하는 의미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안 좋은 것들이 다 빠져나오게 하시는, 내 안에 안 좋은 것들을 다 빼내셔서 사라지게 하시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시고 그런 거예요. 우리 안에 주린 영으로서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때에만이 좋은 것이 채워질 때 나쁜 것이 빠져나오는 원리와 같은 거예요. 사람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말 많이 하죠. 사람 쉽게 변하지 않아요. 변할 수 있는 <laughs> 유일한 방법은 여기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때만이 내 안에 나쁜 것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좋은 것을 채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좋은 것을 내게 채워주실 때만이 내 안에 온갖 나쁜 것들, 부정한 것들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우리의 일상에서든지 아니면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함을 주시는 은혜뿐만 아니라 주린 영혼일 때에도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로 또한 만족해 하시는 거예요. 이 은혜로 살아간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가. 여기 이런 모든 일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사실은 이런 모든 곤고한 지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게 하시는 것인가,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본문 8절 보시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래서 기적이라는 것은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되어지는 것은 다 기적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되게 되는 것, 그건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하는 것도 그것도 은혜고요, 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 안에 기적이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죠. 내가 변화된다고 하는 것처럼 기적은 없는 거예요. 사람이 변화되는 기적만큼 중요한 건 없죠. 근데 이것이 우리 힘으로 안 되죠. 이런 모든 인생에 행하신 기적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그로 말미암아, 그 기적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찬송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찬송가를 부르는 것 의미도 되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든 우리의 고백이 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려면은 억지로가 아니라 우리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경험하고 내게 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임을, 그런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 속에서 이렇게 모든 살아가는 일, 특별히 우리도 여전히 광야 사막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인생이 끝날 때까지 이제 올 여름에만 이렇게 무더운 것이 아니라 해마다 여름이 더워지고 있어요. 어쩌면 내년 여름은 올 여름보다도 더 견디기 힘들지도 몰라요. 갈수록 광야 사막길을 겪어낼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오늘 여기 주시는 은혜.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면 광야 사막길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 상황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만 놓고 보면 사실은 우리 인생에 답은 없어요. 답이 없기 때문에 인생이 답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에 정해진 답, 정답이 있습니까? 누구의 삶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100명이면 100명마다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다 달라요. 누가 살아가는 방식이 옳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인생에 정해진 답, 정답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인생에 답이 없어서 답답한 것 같고 정해진 답, 정답이 없다고 그러면 답이 없나요? 성경은 우리에게 최고의 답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인생의 최고의 답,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시는. 여기에 네 가지 답에 대해서 기억하십시오. 답, 인생의 답, 답이 없어요. 답을 몰라요. 그래서 답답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해진 답, 정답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답이 없는가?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의 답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답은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응답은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응답이 다 똑같지는 않아요. 사람마다 환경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모두에게 주시는 응답은 그것이 각자에게 주시는 최고의 답인 거예요. 그 최고의 답, 응답, 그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누리게 하시는 답입니다. 늘 기억하십시오. 엉뚱한 데서 답을 찾지 마십시오. 최고의 답, 응답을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늘 최고의 답, 응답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최고의 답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입니다. 그렇게 믿어주시는 분은 큰 소리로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답, 응답을 누리는 삶. 그래서 우리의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응답을 붙잡고 은혜를 누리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